망하는 브랜드랑 성공하는 브랜드의 차이점이 뭘까 궁금합니다.
네네. MZ세대들과 소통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이거 빼야겠다. 아, 이거 안 되겠다. <laughs> 브랜드들이 예산을 세부적으로 쪼개서 많은 컨텐츠를 찍게끔 시스템을 짜고 있는 것 같아요. 공장에서 와야 되는 의류가 촬영 당일날도 안 오는 경우도 있어요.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저는 좀 더 집중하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외국인, 한국인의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더 중요한 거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패션 사진작가 오상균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초기 브랜드분들, 룩북 업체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 이 정보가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모셨거든요. 작가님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오상균이라고 합니다. 저는 패션 브랜드와 주로 촬영을 하는 포토그래퍼이고요. 여성복, 남성복, 그리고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와 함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업체 몇 개만 말씀해 주시면.
내셔널 브랜드나 혹은 국내 domestic 브랜드들과 함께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촬영하는 패션 브랜드는 트래블이라는 브랜드, 그리고 HDEX, 아레나, LF몰, 에이블리, 그리고 코오롱 브랜드와 함께 작업을 해왔었고요. 기타적으로 기아자동차나 현대자동차 같은 내셔널 브랜드들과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도 많은 브랜드 분들을 만나보시잖아요. 작가님이 생각했을 때 망하는 브랜드랑 성공하는 브랜드의 차이점이 뭘까 궁금합니다.
네네. 요즘에 이제 많이 화두가 되는 게 MZ세대들과 소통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이거 빼야겠다. 아, 이거 안 되겠다. <laughs> 그 말이 나오는 이유가 디렉터 분들과 새로 들어오시는 직원분들과 다양한 소통이 이루어지는 그런 브랜드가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고유의 감성을 가지고 계신 디렉터 분께서 당연히 전개를 하시고 시스템을 구축을 하시겠지만 내부 구성원들의 의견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잘 되는 브랜드는 제가 봤을 때 새로운 어떤 감성을 가지고 계신 젊은 감각의 직원분들의 의견을 잘 반영해서 룩북 촬영을 구성을 하고 촬영까지 잘 이어지는 그런 브랜드들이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트렌드를 더 잘 흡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되겠죠. 그렇게.
혼자 다 해야 되는 브랜드 대표 입장에서는 또 망하는 사람과 잘 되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지.
물론 그분의 감각이나 이런 거 너무 뛰어나시겠지만 사실 패션 브랜드의 업무라는 게 정말 A부터 Z까지 다 소화하려면 너무 많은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생산부터 마케팅, 유통까지 진행하시려면 혼자만의 역할로 굉장히 어려울 텐데 요즘에는 아웃소싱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상세 페이지 하나를 만들 때 디자이너를 외주로 채용할 수도 있고 광고 대행사를 섭외할 때 쇼핑몰 마케팅하는 것처럼 이렇게 인적 인프라가 있으신 분들과 함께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laughs> 네.
저처럼 촬영 대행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따로 외주로 일을 맡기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위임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잘 갖춰서 디렉터분이 내고자 하는 감성에 좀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에너지를 좀 투입하면 그러면 좀 브랜드의 전개가 좀 더 원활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혼자 하는 단계든 여럿이 같이 하는 단계든 사람을 어떻게 쓰느냐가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게 두 개가 있었어요. 브랜드의 톤을 어느 정도 일정하게 꾸준히 맞춰가는 것 하나와 소비자에게 더 주기적으로 자주 노출을 시킬 수 있도록 콘텐츠를 촬영을 하는 거죠.
아.
디렉터 분들이 처음에 기획을 하실 때 기획 의도, 기획 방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룩북이라는 게 사실 브랜딩의 어떤 비주얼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시작점이잖아요. 거기서부터 사람들한테 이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지 콘텐츠로 보여주는 거고, 근데 룩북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서 이 브랜드가 전개되면 전개될수록 계속 가게 되는 그런 컨텐츠가 되더라고요. 디렉터의 입장에서 한 룩북의 감성을 좀 꾸준히 전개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브랜드 입장에서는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잖아요.
음.
현재 시장 트렌드에 맞는 룩북의 감성을 연출해보고 싶으실 텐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브랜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방향성이 뚜렷해야 그 기준점을 잡고 쭉 그렇게 룩북을 찍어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룩북과 의류 디자인의 어떤 방향성을 맞춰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끌고 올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요즘에는 컨텐츠의 퀄리티도 물론 중요하지만 컨텐츠의 양이 굉장히 중요해진 시대가 됐잖아요.
어.
브랜드들이 예산을 세부적으로 쪼개서 많은 컨텐츠를 찍게끔 시스템을 짜고 있는 것 같아요. 컨텐츠의 퀄리티를 잘 가져갈 수 있지만 동시에 그 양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작가와 그런 기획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일 어려운 거네요. 사실상 잘 찍으면서도 양도 많이 해야 되니까 결국에는 합리적인 가격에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된다.
네네.
이게 항상 숙제인 것 같아요. 근데 브랜드 입장에서는.
아, 그쵸. 그러니까 예산 편성을 할 때 한 시즌 동안에 보통 한 개의 룩북을 찍었다고 하면 여러 번 나눠서 룩북을 찍고 소비자에게 자주자주 콘텐츠를 노출시키게 하는 거, 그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이렇게 자주자주 찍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되면 브랜드 입장에서 기획을 사전에 꼼꼼히 하기가 좀 어려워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공장에서 와야 되는 의류가 촬영 당일날도 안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모델, 포토그래퍼 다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촬영을 진행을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어.
그러면 좀 아쉽잖아요, 사실. 흘러가는 시간이 예산의 낭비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오차가 생기지 않게 꼼꼼히 사전에 준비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다양하고 많은 컨텐츠를 찍어야 하면 탄탄한 기획이 당연히 필요하거든요.
음.
사전에 기획안을 준비를 할 때 브랜드 측에서 원하는 바를 정확히 시각적인 레퍼런스로 전달 주실 수 있도록 좀 다양한 컨텐츠를 짜주시면 좋은데, 세부 기획안이 없이 작가 혹은 모델분들한테 요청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물론 그분들의 전문성을 신뢰를 해서 그렇게 주시는 건 맞지만 브랜드가 정말로 추구하는 방향성과 이 작가가 내고 싶은 감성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서 그러면 오히려 현장에서 시간이 지체되거나 컷 수에 좀 낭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처음 찍어보시면은 사실 큐시트라는 게 뭔지 모르고 준비를 안 해오시는 경우도 있고, 당일에는 적어도 큐시트라고 해서 오늘 촬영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다 라는 거를 브랜드 측에서 보통 준비를 합니다. 이게 없이 오는 경우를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사전에 제안을 드리는 방법은 다양한 레퍼런스를 먼저 준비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특히나 모델 그리고 포토그래퍼, 스타일리스트 이 레퍼런스를 딱 보고 한눈에 알 수 있도록 큰 보드에 프린팅을 해서 이렇게 붙여놓거나 바로 이 착장에는 이런 느낌을 해봅시다 이렇게 바로 유도해 주시면 오히려 그게 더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게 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촬영 기획안을 구성을 할 때는 착장별로 분수로 정확히 책정을 합니다. 한 착당 뭐 5분에서 6분 이렇게 촬영을 할 때 그 안에 옷 갈아입는 시간 그리고 촬영을 하는 시간 이렇게 포함해서 정확히 계산을 하고요.
식으로. 음,
그러니까 그 한 스튜디오 내에서 이 공간 저 공간에 순서를 정하고 그 공간별로 시간과 착장을 미리 맞춰놓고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순조롭게 촬영이 진행될 수 있고 원하시는 컷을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음,
보통 한 브랜드가 예를 들어서 하프 촬영을 진행한다 그러면 한 20착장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한 5시간 정도 되는데 헤어 메이크업 하는 시간을 제외하고 그 순수 촬영 시간을 착장 수로 먼저 나눠 놓습니다. 준비하는 시간, 쉬는 시간, 변수가 발생할 수 있는 시간들을 좀 제외하고 조금 더 작게 시간을 구성을 해두는 거죠. 이렇게 정확하게 나눠 놓으면 저희 촬영 어시스턴트나 브랜드 측의 내부 담당 직원분께서 시간을 체크하면서 착장이 이제 체크된 걸로 진행하면 되고요.
음,
더 중요한 거는 촬영장 내에 있는 모든 멤버분들이 저희가 촬영하는 사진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이게 괜찮다라고 컨펌하고 넘어가는 과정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넘어가도 된다, 안 된다를 계속 보면서
된다 안 된다. 네, 모델의 컨디션도 고려하고 포징도 좀 완벽하게 나올 수 있게끔 유도할 수 있고 촬영의 이 한 컷 한 컷에 온전히 완성도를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정도의 시간은 평균적으로 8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컷이 나올 때까지 뽑아내는 걸 고려하면 10분 정도.
네네.
보정으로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은 너무 촉박하게 잡았을 때 돌이킬 수 없는 결과물들이 나오는 게 위험한 것 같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정말 욕심이 많은 분들이라도 착장당 10분을 보다 더 작아지지 않게 잡아주시는 게 이상적일 것 같긴 합니다.
맞아요.
네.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저는 그 베이직 촬영을 좀 더 집중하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컨셉 촬영 그리고 비주얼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촬영은 조금 더 옷이 소비자에게 알려지고 장점들이 소비자에게 어필이 됐을 경우에 그 이후에 조금 더 갖춰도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디자이너분께서 열심히 준비하신 그 의류가 소비자에게 잘 보여지고 광고로 또 연계시켜서 어느 정도 매출을 증폭시킨 후에 여유가 생겼을 때 좀 브랜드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활동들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선택해야 한다면은 저는 호리존 촬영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요즘에는 대부분의 호리존들이 굉장히 공간이 잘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조명기기라든지 이런 촬영에 필요한 요소들은 대부분 다 갖춰져 있는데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호리존 관리 상태인 것 같아요. 흰색 바닥이 얼마나 깨끗이 잘 되어 있는지, 호리존을 운영하시는 그 사장님의 영업 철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고객분들이 오셨을 때 사진이 잘 나오려면 당연히 호리존이 깨끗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바닥이 깨끗하면 당연히 사진도 잘 나오고 촬영이 되게 원활하게 수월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또 부수적으로 저희는 층고를 많이 봐요. 공간이 개방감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게 촬영을 할 수 있고 조명을 이제 잘 칠 수 있는 환경이 되게 중요하고요. 촬영 이제 세팅할 수 있는 공간이 깔끔한 곳을 찾고 있어요. 스팀기나 옷 행거는 잘 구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동선에 겹치지 않게끔 좀 공간이 원활하게 좀 구성이 되어 있는지, 마찬가지로 또 깨끗한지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는지. 저희는 아무래도 클라이언트분들을 같이 모시는 거다 보니까 공간을 좀 그렇게 잘 구성할 수 있는 곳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호리존 바닥 상태 같은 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이거 되게 중요한데 사장님께 페인트 칠을 요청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물론 이제 유상으로 진행을 해주시지만 큰 촬영의 경우에는 나중에 리터처 분이나 디자이너 분께서 그 모든 바닥을 다 보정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사전에 먼저 페인트 칠을 한번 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을 보정으로 없애려고 하면은 장당이 다 비용인데 처음부터 그냥 페인트칠 한번 딱 해놓고 하면은 그 한 번의 비용만 지불하고 나중에 후 보정 비용이 안 들어가니까.
그렇죠. 맞아요. 네네. 네네네.
컨셉 스튜디오를 고를 때는 또 중요한 게 봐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네네네. 자연광 스튜디오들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 옷을 구매하시는 소비자분들이 이 옷을 어디에서 입고 어떻게 활용할지 이런 TPO를 좀 고민하게 되잖아요. 그거에 맞는 스튜디오를 섭외해서 갈 수밖에 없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에폭시 바닥을 쓴다거나 혹은 우드 바닥을 쓰고 좀 트렌디한 느낌의 무드의 그 스튜디오가 있고, 특히나 여기처럼 디자인 가구들이 잘 갖춰져 있는 곳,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야외 촬영은 내가 하겠다 하면은 뭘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야외 촬영은 보통 룩북을 찍는 경우가 많아요. 비주얼적인 컨텐츠, 그거를 딱 촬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은 스태프들의 이동 동선도 고려해야 되고, 모델분이 피팅을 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줘야 되고, 이 장소에서 저 장소까지 가기까지 시간이 로스가 날 수 있는지를 미리 좀 파악을 해야 되고요. 사전에 답사를 가야 되고, 현장에서의 날씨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좀 고려할 요소가 많아서 꼼꼼히 준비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물론 야외 촬영을 하루를 잡아서 진행하는 거는 좋지만, 만약에 그게 어렵다라고 하면 사실 야외 촬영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도 되게 많이 있어요. 요즘에는 크로마키 배경을 써서 촬영을 하면 거기에다 배경을 입혀서 어떤 그래픽처럼 요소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뒤에 배경지를 제작을 해서 도시의 느낌을 내거나 뭐 야외 느낌을 내거나 하면서 호리존 내에서 촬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베이직 촬영의 장점들과 야외 촬영의 어떤 장점들을 결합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이 부분이 브랜드에서 제일 많이 고민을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한국인 고객분들한테 판매를 해야 되는데 시장에는 외국인 모델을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 저는 그렇다고 꼭 맞춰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인으로도 멋진 감성을 낼 수 있고 외국인으로도 충분히 멋진 감성을 낼 수 있는 거죠. 더 중요한 부분은 소비자층의 감도와 브랜드가 내고자 하는 그 느낌을 어느 정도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한국인, 외국인 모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브랜드가 보여주고자 하는 감성, 그리고 그걸 어떻게 소비자들이 받아들일지를 고려해서 선택해야 되는, 이 초기 브랜드들이 좀 알면 좋은 모델 선택하는 기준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네네. 외국인, 한국인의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더 중요한 거는 그 모델분의 핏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직접 눈으로 모델분들을 봤을 때는 정말 다 잘생기고 다 멋있으신데 실제로 사진을 찍었을 때는 저희가 예상한 것과 되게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델분의 포트폴리오가 있다라고 하면 직접 DSLR로 촬영한 룩북 포트폴리오를 먼저 확인하시고 어느 정도 핏을 예상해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인스타 사진이 아니라
인스타 사진보다는 룩북 사진이 조금 더 좋습니다. 그런 포트폴리오를 좀 받아보신 다음에 섭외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고요. 요즘 에이전시의 경우에는 한국인이나 외국인이나 전부 다 피팅 영상이나 사진을 제공을 해주세요. 모델분들이 기본적인 의류만 갖추시고 촬영한 그런 영상이나 사진을 사전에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직접 나가서 미팅을 보는 수고스러움을 좀 덜 수도 있고 직접 카메라로 촬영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날 수 있는지 미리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에이전시에다가 핏 미팅을 요구하는 건 돈이 드는 건 아닌 거죠.
네, 맞아요. 그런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사실 저희도 촬영 사전에 다 미팅을 다 진행을 해요. 촬영 전 2, 3주 전쯤에 사전 기획을 하기 위해서 미팅을 하니까 그때 모델분들 스케줄을 맞춰서 한번 다 같이 뵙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만약 룩북 촬영을 진행하신다, DSLR로 촬영한 혹은 미러리스 카메라로 촬영한 전문적인 룩북 촬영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는 헤어 메이크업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분들이 현재 메이크업의 트렌드를 잘 알고 계세요. 디렉터 측에서 이제 제안을 해주신 그런 헤어 메이크업 이 현장에 와 있는 그 모델의 얼굴에 잘 맞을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바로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수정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잘 맞춰주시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조명 촬영을 계속 하잖아요. 조명이 터트리고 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하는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메이크업이 필요하거나 조명 촬영에 적합한 그런 메이크업이 필요합니다. 메이크업 스킬을 실장님들께서 적용을 해주시는 거죠. 두 번째로 효율적인 시간 배분을 위해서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꼭 필요합니다. 모델분들이 옷을 갈아입고 하다 보면 헤어가 수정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메이크업이 좀 틀어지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 그거를 사진에 그대로 찍다 보면 다 드러나게 되거든요. 열정적으로 모니터링 해주시면서 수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모델분과 소통도 해주시고 디렉팅을 해주시는 실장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더 효율적인 촬영이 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스트는 브랜드별로 좀 다른 것 같아요. 내부에 패션에 대한 감도가 높아서 스타일링도 되게 잘하시고 그거를 촬영적으로 잘 풀어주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되게 좋거든요. 그런데 스타일리스트가 하는 역할은 레퍼런스를 짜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옷을 사입하고 픽업하고 현장의 스타일링에 맞게 기획안을 작성해서 내부적으로 공유하고 촬영한 후에 반납하고 하는 과정까지 있기 때문에 그 스타일리스트의 역할은 이제 촬영 단순히 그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착장만 짜는 게 아닌 거네요.
착장만 짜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일괄적으로 다 하실 수 있는 멤버가 있으시면은 진행하셔도 좋지만 만약에 다른 곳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고 하면 스타일리스트를 섭외해서 어느 정도 에너지를 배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브랜드일수록 사실은 혼자 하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그것까지 에너지를 쓸 여력이 있는지 없는지, 단계가 커진 다음에는 내부에 그런 걸 해낼 수 있는 직원이 있냐 없냐도 따라서 다르겠네요.
그렇죠.
스타일리스트는 요청하면은 다 리스트가 있는,
네네. 네네. 아, 네네. 저희도 함께하는 실장님들이 여럿 있으세요. 저희가 그 룩북의 느낌에 맞는 분을 추천을 해드리고 이런 일괄적인 프로세스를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을 원한다 하면은 이 헤메가 쫙 나오고 이런 느낌을 하고 싶다 하면 또 이거에 맞는 스타일리스트가 나오고 이런 식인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마지막으로 오상균 스튜디오 홍보 한번 30초 드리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작가님이 실력에 비해서 자기 자랑을 너무 못하시더라고요. 겸손하셔. 제가 대신 좀 자랑을 해드리면 <laughs> 정말 자기 일처럼 하세요. 어떤 브랜드를 맡든 간에 이 브랜드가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자기가 디렉터인 것처럼 생각해 주시고 그렇게 찍어주시려고 하고 현장에서도 그거에 맞춰서 최대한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룩북 포토그래퍼 좀 소개해줘 하면 항상 이쪽에다가 말씀을 드리는 게 자기 일처럼 하는 사람들과 함께 일해야 브랜드가 성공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자기 일처럼 해주시고 자기 일처럼 하는 그 열정에다가 실제로 검증된 실력까지 시간당 2만 원부터 시작을 하셔가지고 이런 짱짱한 브랜드들을 찍어내는 포토그래퍼까지 가는 데는 그런 주인의식 이런 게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잘 모르겠다, 아직 방향성도 좀 어렵다, 바로 미팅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사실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브랜드 분들이 저희 찾아주시고 저와 함께 같이 하는 멤버분들을 많이 찾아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무엇보다 이제 저희는 고객분들과의 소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특히나 저와 함께하고 있는 멤버분들, 스타일리스트 실장님들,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그리고 모델 선정 기준도 전부 다 고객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드리고 그거를 잘 흡수해서 표현해드릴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위주로 섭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깊은 대화의 장이 열리면서 좋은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 지금 뜨고 있는 브랜드랑 같이 될 수 있다.
<laughs> 보이시죠?
<laughs> 조만마 화이팅!
<laughs> 오상균 화이팅!
<laughs>